2018년 19년이네요. 19년 1월 22일 서울역 앞에서의 기자회견은 기자단들한테 몇백 장의 기자회견문을 보내준 분명한 기자회견입니다. 집회가 아닙니다. 그것을 집회로 몰아서 우리 공화당 야당을 탄압하는 것은 옳지 않다 이렇게 보고요. 또 저를 고발했는 단체가 대단히 유명한 단체입니다. 좌파에서 뭐 여러 그런 단체가 있는데 뭐 당당하게 응하겠습니다. 당시 평창올림픽을 평양올림픽화 시키고 국민들을 평창올림픽을 북한의 선전장으로 만든다, 이렇게 우리가 정당으로서의 할 활동을 정당으로서의 기자회견을 한 것은 맞았습니다. 결국 평창올림픽은 평양올림픽, 평양의 선전장, 김정은의 선전장으로 전락했지 않습니까? 그 부분에 대해서 기자회견을 통해서 국민들께 알리는 것은 맞는 얘기다. 단지 하나 그때 김정은 사진을 불태우고 또 인공기를 불태우고 또 한반도기를 불태운 그 부분에 대해서 본인들이 볼 때는 대단히 이 토착 빨갱이들은 마음이 아플 겁니다. 그들은 김정은 불태워서 그것이 세계적으로 전 국민적으로 우리 교포 전 세계 교포들도 그 김정은 화형식 동참을 했지 않습니까? 그런 부분이 본인들이 마음이 심기가 뒤틀린 것 같아요. 그런데 이것은 아무리 기소할 거리가 없어도 이것은 기소거리가 안 되는데도 기소를 했다는 그 자체가 저는 검찰의 너무 잘못된 판단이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오늘 또 이렇게 제 재판에 나와주신 분들께 감사를 드리고, 뭐 재판은 또 2월 25일 날 또 증인들과 함께 다시 한다니까 또 그때 보겠습니다. 마이크 김 잡은 김에 유승민 의원이 뭐 자유한국당 보고 우리 공화당을 빼고 통합 얘기를 하지 않으면은 통합하지 않겠다. 우리 공화당 유승민하고 하는 자유한국당하고 통합한다는 소리 한 번도 한 적이 없어요. 우리 공화당은 유승민이나 김무성 같은 인간들하고 같은 당을 하지 않습니다. 아니 배신자들하고 어떻게 같이 합니까? 그것은 우리 공화당이 또 제가 수도 없이 했던 얘기예요. 뭐 통합하기 싫으면 하기 싫다 그러지 그냥 왜 우리 공화당을 끌고 갑니까? 아니 우리 공화당을 선전해줘서 고맙기는 해요.
통합해서 우리 공화당을 같이 통합하면은 뭐 세보당은 통합하지 않겠다 오늘 통지를 했다는데 잘했습니다. 그냥 뭐 통합하지 말고 이제는 정치를 그만두는 것이 맞다. 탄핵 정국에서 국민을 배신하고 대한민국을 배신하고 자유민주주의 체제를 배신한 탄핵 주동 세력들은 4.15 총선 전에 우리 공화당뿐만 아니라 자유한국당에 들어가도 자유한국당이 망합니다. 아마 그 황교안 대표도 그 부분을 잘 알고 있습니다. 결국 통추위의 통추는 통합을 추진하기 위한 통추가 아니라 통합을 깨기 위한 추진위원회다, 이렇게 얘기를 할 수 있습니다. 유승민 통추위 유승민 의원은 그냥 자기 갈 길 가세요. 보수 아닌 사람이 보수 흉내 내지 마시고 그냥 배신하고 정당 깨고 또 정당 들어가서 정당 또 깨고 뭐 그런 행동으로 가시면 되는 겁니다. 우리 공화당한테 이렇다 저렇다 얘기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제가 계속 얘기한 대로 선거가 다가올수록 우리 공화당에 대한 주가가 많이 올라갈 겁니다. 여기다가 국회의원들이 들어오기 시작하면은 더더욱 더 우리 공화당의 이 국민들의 관심이 높아지고, 저는 4.15 총선에 우리 공화당이 돌풍의 역할을 한다, 그렇게 확신을 가지는 사람입니다. 공화당 내에 분열만 없으면 그렇게 됩니다. 왜 이렇게 좋은 인재들이 이제 막 들어오기 시작하고 국민들께서 우리 공화당의 그동안의 투쟁의 그 어려움, 그 투쟁의 결과를 국민들께서 인정을 하시고 또 앞으로 가야 될 길에 대해서도 국민들은 벌써 다 생각을 하고 계십니다. 지금 대구 경북을 중심으로 다음 총선에 비례대표는 우리 공화당으로 찍자. 이 전략적 선택이 대구 경북은 벌써 소문이 많이 돌았어요. 우리 공화당을 전략적 선택으로 가서 4+1 체제에서 무력했던 자유한국당하고 당당하게 우파 정당으로서 교섭단체 이상의 의석을 만들어서 가면 된다. 뭐 이런 거 아니겠습니까? 국민들은 벌써 다 그렇게 돌아서서 이제 막 우리 공화당이 막 눈덩이 같이 커지기 시작하는 그 시점인데 여러 가지 당내 이런저런 얘기가 있는데 안타깝습니다. 당내 문제는 뭐 해당 행위는 윤리위원회에서 하면 되고요. 윤리 저하고 뭐 이런저런 얘기할 필요도 없어요. 그냥 원칙대로 하시면 되고, 또 최고위원회에서 무슨 뭐 분리 집회 최고위원회에서 다룬 적 없습니다. 본인이 그냥 앞으로 집회를 좀 여러 군데서 했으면 좋지 않겠느냐 그 정도 말을 했지, 최고위원회에서 집회를 분리해서 한다 이런 안건 올라온 적도 없고요. 그렇게 다룬 적도 없어요.
뭐 과거 하던 듯이 그냥 뭐 전광훈 목사 집회에 가시든 어떤 집회에 가시든 그냥 하세요. 단지 하나 우리 공화당의 의결이 안 된 상황에서 우리 공화당 이름을 안 팔아줬으면 좋겠습니다. 깃발도 안 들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냥 개별적으로 하는 집회라 이렇게 보고, 아무튼 우리 공화당은 우리 공화당답게 당당하게 하겠습니다. 지금 갖고 있는 여러 가지 녹취 파일이 많습니다. 계속 나가면은 하나하나 다 까겠어요. 어떤 업무들을 했는지 그거 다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자중하고 우리 그 당원들한테 죄송한 마음을 가지고, 제가 한 가지 아쉬운 것은 이런 입장에서 당원들이 마음이 너무 아프겠다. 그래서 제가 대응을 안 하고 있는 겁니다. 대응을 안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더 이상 당원들 마음을 아프게 안 했으면 좋겠다. 이런 말씀도 함께 드리겠습니다. 오늘 재판에 함께 해주신 분들께 감사를 드리고, 항상 어려움이 있지만은 아무튼 우리 공화당에 대한 많은 지금 보도들이 나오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우리 공화당을 그동안 꽁꽁 묶어서 감춰뒀던 언론 방송들이 이제 또 당내 이런 문제 때문에 들고 나가지고 시끄러울 겁니다. 뭐 눈 하나 깜짝하지 않습니다. 그 정도 가지고 눈 깜짝할 사람 같으면은 우리 공화당 대한애국당 창당도 안 했습니다. 엄청난 음해와 엄청난 시련이 있었지만은 당당하게 우리 공화당을 지지하는 또 자유우파 국민들은 우리 공화당답게 당당하게 해달라, 원칙에 입각해서 해달라는 것이 우리 공화당 당원들의 입장으로 알고 있습니다. 우리 공화당을 뭐 불쌍하다든지 뭐 우리 공화당을 그렇게 비하하지 마세요. 우리 공화당 태극기 집회 이렇게 힘들게 이끌어온 동지들이 마음이 아프다는 부분에 대해서 고당의 공동대표로 아픈 마음을 가집니다. 아무튼 원칙대로 나가겠습니다. 고맙습니다.